어, 이번 코너는 K리그 클래식카 챌린지에 숨겨진 보석, 이런 보석들을 찾아내서 대표팀에 추천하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히든 플레이어 코너입니다.
네.
네.
제가 지난주에 호남의 아들 김호남 선수를 추천하지 않았습니까? 제 주위에서는 난리였습니다.
음.
드디어 히든 플레이어에 적합한 선수를 추천했구나. 우리 아버지 막 빵빠레 울리고 우리 엄마 막 춤추고 난리였어요.
아예 이거는 너무 오버고요.
네.
날렸겠죠. 아니, 다 알고 있는 선수가 무슨 히든 플레이어냐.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선수가 김호남 아니냐. 이런 얘기는 안 들었습니까?
음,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더 알고 싶었다. 네, 궁금증을
아, 네.
음.
긁어줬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주원 해설위원이 이번에는 좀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아, 좋습니다.
아.
솔직히 조금 부담이 됐었는데요.
네.
괜찮습니다. K리그 클래식 챌린지에는 숨겨진 플레이어가 많거든요. 그렇기
네.
네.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한 이 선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누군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laughs>
<laughs>
감귤군단 제주 유나이티드의 후방을 지키는 듬직한 middleman. 이천십오 시즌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제주의 새로운 주장, 바로 중앙수비수 오반석 선수입니다.
네, 제주의 중앙수비수 오반석 선수가 이번 주 히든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 이주원 해설위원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정동호 선수에 이어서 이번에도 수비수를 뽑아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제주 얘기를 했을 때는 수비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지난 시즌에도 사실 제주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낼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이유가 수비의 문제보다는 공격의 문제였습니다.
네.
수비는 언제나 단단했어요.
음.
그 중심에는 오반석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 선수를 안 뽑으면 누굴 뽑습니까? 제주에는 귤도 유명하지만 제주도 안에서는 이 오반석 선수가 더 유명해요. 엄청난 수비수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갑자기 묻어가려고 했다가 쑥 빠지게 되네요.
네. <laughs>
멘트가 왜 이렇게 저렴한지.
그니까요.
어, 여하튼 오반석 선수만큼은
네.
송영무 씨.
네.
네.
디디디디디.
<laughs>
네. 어, 오반석 선수만큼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당연히 히든 플레이어에 언제쯤 나올까?
네.
제가 먼저 좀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결국은 이주원 해설위원이 추천을 하는 모습이 나왔네요.
아. 네. 네. 네, 그럼 오늘의 히든 플레이어로 선정된 오반석 선수에 대한 자세한 프로필과 능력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름 오반석. 소속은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포지션은 중앙수비수고요. 키 백팔십구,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 생년월일 팔십팔 년 오월 이십일, 리그 기록은 구십사 경기 이 득점 하나의 도움입니다. 이어서 오반석의 능력치입니다. 공격력 육, 수비력 구, 드리블 육, 패스는 칠, 슛은 육, 속도 육, 체력 구입니다.
와, 체력적인 조건이 좋아서 이제 체력 점수가 상당히 높네요.
네, 이 선수가 뭐 데뷔 시즌에는 부상으로서 많은 경기에 출장하지 못했습니다만 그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거의 모든 경기에서 어, 출장을 했기 때문에 체력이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사실 뭐 공격력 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중앙 수비수의 한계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러나 중앙 수비수, 중앙 수비수 아니겠습니까? 수비는 수비만 잘하면 되죠. 네, 일단 그게 최우선돼야 되는 덕목인데
음.
네.
거기에서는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었던 오반석의 능력치였습니다.
네.
그런데 오반석 선수가 지금 체력적인 부분 그리고 수비적인 부분을 칭찬해서 그렇지 이 지능적인 부분도 뛰어나요. 그러니까 오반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리그 구십사 경기에 출전했는데 지금까지 퇴장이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아. 네.
그 정도로 지능적인 수비를 펼쳤다고 보면 되겠고, 그리고 분데스리가 도르트문트의 마츠 훔멜스 같은 플레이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오. 네.
그러니까 마츠 훔멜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의 시발점, 그러니까 패스를 뿌려주면서 빌드업에 매우 능한 수비수거든요.
음.
근데 제주 출신의 분데스리거인 홍정호 선수도 그런 면이 있어요. 근데 오반석 선수도 그런 플레이를 좋아하고 그런 식으로 발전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네.
오반석 선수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축구 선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중학교 때는 호주도 유학으로, 어, 호주에
음,
어.
유학을 다녀올 정도였었고요. 당시에 같이 갔던 멤버가 기성용, 김주영 선수.
음.
당시 영어 이름이 벤이었다고 해요. 벤.
네.
벤.
봉고차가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별명이 오벤이라고 하는군요.
어,
네.
아,
오벤,
네.
오벤.
벤 오, 뭐 이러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오반석 선수가 강릉 제일고 축구부 출신인데요. 이천육 년 금강대기 전국 중고 축구대회 우승을 차지한 바 있고요. 그리고 당시 수비상을 오반석 선수가 받았다고 합니다.
네.
아쉽게도 지금까지 유일하게 대회상을 받은 거는 당시에 수비상 받은 게 유일하다고 해요.
음.
어, 제가 한번 밥상이라도 차려줘야 되지 않을까.
음. 아, <laughs> 사실,
밥상 엎어지는 소리 그만하시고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사실 오반석 선수의 실력에 비해서는 좀 상복이 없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K리그 팬분들께 자신의 이름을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역시 선수 본인과의 인터뷰를 준비를 해봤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죠.
네.
네, 제주의 반석이 되는 선수 오반석 선수와 전화 연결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반석 선수.
네, 안녕하세요.
먼저 반갑습니다. 네, 저희 먼저 원더풀 K리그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주유나이티드 오반석 선수입니다. 이렇게 만나서 <laughs>
어우, 간단한데?
네.
쿨하신데?
아, 간단해야 돼요.
그러게요.
네.
네.
수비수는 복잡하면 안 됩니다.
아, 보통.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주원 위원님께서 히든 플레이어로 선정을 하셨는데 왜 본인이 지목됐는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 우선은 뭐, 제주에도 출중한 선수들이 많은데, 히든 플레이어라는 의미가 조금 상대에서 이게 좀 공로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뽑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반석 선수,
네.
네.
주위에서 고실력 저평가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유, <laughs> 정말입니까?
네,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아무래도 뭐, 크게 뭐 몸소 느끼진 못하는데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뭐 선수로서 주목받으면 더 좋은 거지만은 뭐 아직까지 크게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이 둔감해.
네.
주의 반응에 둔감해.
아, 그래도 이제 많은 팬들이 오반석 선수 하면 뭐 K리그를 계속 본 팬들은 잘 알고 있겠습니다만은 많은 팬들이 잘 알고 있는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음.
아, 네네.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좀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축구 선수로서.
우선은 선수로서 뭐 수비수로서 수비를 잘하는 건 당연하지만은 뭐 이제 득점력, 세트피스에서 득점력까지 갖춘다면은 뭐 아무래도 뭐 기사에 이름이라도 한 번 더 나오고 아무래도 이제 팬들, 팬분들한테 더 알릴 수 있는 네, 그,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본인이 이제 득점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득점력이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나요?
음.
아니요, 지금 오 년 차인데 지금 두 골밖에 못 넣어가지고 현저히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이, 두 골이면 충분합니다. 수비수인데요.
아니 근데
맞아요.
아, 네.
그 오반석 선수가 키가 크단 말이에요.
네네.
그 세트피스 상황에서 여러 감독님들이 좀 뭐 반석이 네가 좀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저기 제주에는 좀 큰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평균 신장이 최고로 큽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올해는 좀 이제 맨투맨이 분포돼가지고 저에게도 좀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음.
그 오반석 선수 두 골 기록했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골은?
아무래도 뭐 데뷔골이 가장 기억, 기억 남지 않나.
아,
두 번째
음.
데뷔골이.
골은 골 넣는데 져가지고
네.
네.
네, 기, 기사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오반석 선수가 지금까지 프로 생활을 하면서 아흔 경기가 넘는 경기 출장을 기록했는데 참 건강한 선수 같아요.
네.
부상도 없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일 년차 때 큰 부상 빼고는 예, 큰 부상이 없는데, 일단은 꾸준한 뭐 보강 훈련을 하고,
네.
네.
자, 운동보다는 일단 경기장에서 백 퍼센트 임하고 운동에서 조금 컨트롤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좀 생겼어요. 조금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상 없이 시즌을 잘 맞추,
네. 아,
네.
맞추지 않았나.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무리해서 경기력에 문제를 주는 것보다는
네네.
음.
네.
경기에 집중하되 그 운동을 할 때에는 컨트롤을 하면서 조절이 가능해졌다. 어느 정도.
네, 좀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운동을 열심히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아, <laughs> 근데 선수마다 각자 그, 그, 이렇게 준비하는 게 달라가지고요. 일단 저는 그러, 그렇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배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오반석 선수가 보기에 제주가 매년 초반에는 좀 잘 나가는 편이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여름만 되면 제주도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힘이 쫙 빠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세요?
일단은 뭐 이동 수단에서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지 있고 뭐 여름
네.
음.
되다 보면은 조금 선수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는데
네.
음.
일단은 동계 동계 때부터 그렇게 준비해온 게 포커스가 여름에 맞춰 있기 때문에 지금 시즌 초반이야 아직은 모르겠지만은 네, 중반 가다 보면은 그 피지컬적인 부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선수들이 다 준비했거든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올해는 좀 다르지 않을까. 아직 시즌 초반에 수확하고 있지만은 예, 점차적으로 나은 제주를 좀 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똑같은 실수를 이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올
네. 음.
네네.
시즌을 준비를 했다라는 말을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그 대표팀 욕심은 조금 없으세요?
네. 네. 일단은 항상 개인적인 목표가 첫 번째, 대표팀이라 첫 번째 목표가 아니라 최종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예, 소속팀에서 뭐 활약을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그 부수적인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네.
뭐, 이주원 해설위원님이 저 정동호 선수 뽑으셔가지고 <laughs>
네.
네.
대표팀 됐다고, 뭐, 좋은, 발탁됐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역시 뭐, 좋은, 그 기운 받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어.
아, 네. 굉장히 기분 좋은 인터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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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반석 선수, 정동호 선수 부상당했어요.
아,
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laughs>
그래도 뭐.
그거는. <laughs> 네.
농담입니다.
<laughs> 네.
네, 오반석 선수 마지막으로 제주 유나이티드를 응원하는 또 오반석 선수를 응원하는 K리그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네. 아, 일단은, 우선은 많은 관심, 뭐, 감사드리고, 올해 뭐, 많은 팬들이 급증하셨는데, 뭐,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저희는 이제 경기장에서 경기력으로 팬분들께 선사할 테니까 많은 분들 찾아오셔서, 또 제주 팬분들만이 아니라 육지 팬분들도 뭐, 제주도 오셔가지고 관광하시면서라도 한번 들리시면은 저희 선수들이 경기력으로 이렇게 매료시킬 수 있으니까, 네, 많은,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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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반석 선수, 우리가 응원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응원할게요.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반석 선수 인터뷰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네요.
네.
네.
그 오반석 선수가 저희가 아까 전에 그 얘기했잖아요. 고실력 저평가라고.
음, 네.
실력은 굉장히 뛰어난데 사실 약간 평가가 절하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음.
굉장히 털털하고 무덤덤한 성격이네요.
어.
그러면서도 쿨하고요.
음.
네. 누가 보면 송영주 위원이 뽑은 줄 알겠어요.
아, 제가 뽑으려고 마음속에 이렇게
<laughs>
네.
감춰두고 있었는데 선수 쳤어.
<laughs> 네. 아, 선수 친 게 아니고 선수 보는 눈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반석 선수 지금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담백하잖아요.
네.
쓸데없이 말이 길지 않습니다. 수비수는 원래 이래야 돼요. 네, 깔끔하게 볼 걷어내고 안정적인 모습을, 담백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아. <laughs>
네.
성격이 인터뷰에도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주원 해설위원이 선수들을 뽑는 기준이 자신과 다른 성격의 선수들을 뽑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진중한 성격의 선수들을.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수비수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또 모르시는 모르시겠지만 저 선수 출신입니다.
아.
네.
네, 아무도 몰라요.
<laughs> 네.
네, 이 기회로 계속 얘기하는데 계속 모르고 있습니다.
그, 제가 수비수 출신이기 때문에 중앙 수비수나 풀백, 제가 사실 중앙 수비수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거기서 밀려서 이제 측면 수비수로 갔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수비수들에게 약간 좀 애정이 가요. 네.
아, 인생이 밀림이야. 좀 안타깝죠?
<laughs> 네. 이번에는 당신을 밀어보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엔 밀리지 않겠어.
야, 화면을 보세요.
네.
제가 밀린 몸무게인가.
네. <laughs>
<laughs> 저는 여기 망부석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주를 지키는 하루방 같은 존재 오반석 선수 오늘 히든 플레이어로 만나봤습니다. 그럼 저희 원더풀 K리그는 원더풀 프리뷰를 통해서 다시 찾아올게요.